소라야 왜 삐졌어? 소라야 왜 삐졌어? <laughs> 소라야 왜 삐졌죠?
やばいね。
何これ?何ですか?
急に始まった。 <laughs> じゃん。
짠. <laughs>
今日はうん。
今日は오늘은 <laughs> 지금 신오쿠보에 가고 있어요.
うん。<laughs> おう、シノクボ。
신오쿠보는 한국 코리안타운.
うんうん。
일본에 있는 코리안타운인데 원래는 차를 타고 가면 안 되는 곳이야. 왜냐면 신오쿠보가 일본 도심 신주쿠 내에서도 엄청 한가운데 있는 곳이라서 일본이 원래 차 타고 다니기에 불편하기로 소문이 난 나라잖아.
うんうん。うん。うん。
그래서 주차비도 엄청 비싸고 고속도로비도 엄청 비싸고 뭐든지 엄청 비싼데 신오쿠보에 차를 끌고 가는 거는 딱 한 번 해봤는데 주차비가 그때 3시간 생활하는데 주차비가 4,600엔?
うんうん。うんうん。
4,500엔? 뭐 하여튼 엄청 비싸게 나왔어요.
ねえ。うん。
그래가지고 다시는 신오쿠보에 차를 끌고 가지 말아야겠다.
うん。
미친 짓이다. 일본은 그냥 불법 주차 이런 거 해놓으면은 벌금도 엄청 세고 바로 견인당해서 다시는 안 끌고 가야지 했었는데 오늘 이걸 왜 끌고 가면서 왜 동영상을 찍냐면요, 일본이라서 할 수 있는 되게 특별한 서비스를 발견했어요. 뭐냐면 주차장 공유, 주차장 쉐어, 내 집 주차장을 쉐어하는 거야.
うん。うんうん。
일본이니까 가능한 건데 한국에선 말이 안 되잖아. 내 집의 주차장, 내 아파트 지하 주차장 이걸 다 같이 쓰는 건데 뭘 어떻게 쉐어해.
うん。
그리고 도심 한복판에 그게 왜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본에서는 다들 알다시피 주차장이 없으면 차를 못 사.
うん。
그리고 우리도 단독주택을 지었잖아. 우리도 주택을 지었는데 일본에서는 도심 한가운데라도 조금만 벗어나면 다 옛날에 지은 주택단지야. 아파트랑 맨션 같은 게 없이 거의 다 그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본은 어디를 가도 다 주택이 있고 그 주택에 주차장이 딸려있어. 주차장이 없으면 애초에 차를 못 사니까 차가 없더라도 일단 주차장을 만들고 집을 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도심에 가면 일반 그 코인 주차장, 돈 넣고 쓰는 주차장은 엄청나게 비싼데 조금만 떨어져 나가면은 주택가에 빈 주차장들이 엄청 많다는 거지.
うん。
집을 가진 사람들이 차를 대기 위해서 만든 주차장. 근데 또 일본은 아까 말했다시피 자동차세도 엄청 비싸고 고속도로비도 엄청 비싸고 그러니까 일본의 도심에 살면 솔직히 차를 안 가진 사람도 많고 차를 살 필요가 거의 없단 말이지.
うん。うん。
그러니까 그 빈 주차장을 다 같이 쉐어를 하는 거야. 그거를 인터넷 어플 같은 데다 인터넷 사이트에다 등록을 해놓고 회원가입을 하면 예약을 해서 이 빈 주차장을 그냥 남의 집에 있는 주차장이에요.
うん うん。
그냥 남의 집에 있는 주차장에다가 차를 주차해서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주차장을 등록해야 하는 시스템, 그 다음에 다 같이 단독주택을 짓는 그 폐기, 그리고 주차장비가 엄청나게 비싼 특성, 그리고 무단주차라든지 주차에 대해서 엄청나게 엄격한 일본 사회, 이게 다 콜라보레이션 돼서 자기 집에 있는 주차장을 쉐어해주는 공유경제 어플이 태어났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잠깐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うん。はい。
네.
はい。
그냥 완전 남의 집이에요. 이렇게 남의 집에 있는 그냥 주차장에 빌려서 하루 차를 대는 거죠. 짠짠.